아마 요즘처럼 참 힘들고 또 어려운 시간들이 없을 것입니다. 알면 아는 대로 우리가 참 이해하기 힘들고 또 모르면 또 모르는 대로 지나갈 수밖에 없는 이 세대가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은혜 아래 있기에 이만합니다. 아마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고 낙심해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모두에게는 이 허물과 부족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허물과 부족, 우리는 이만하면 또 정결하게 되고 또 이만하면 다 씻겨진 것 같은데, 누가 지적을 해서가 아니라 내가 나를 볼 때, 아, 또 이런 부분이 있고 또 이런 거역이 있고 또 이런 불순종이 자리 잡고 있는 거구나. 그런데도 오늘 이만큼 기적과 같은 은혜로 우리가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설 때마다 부끄러운 것은 여전히 은혜는 왕노릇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허물과 부족이 여전함에도 우리를 거절하지 아니하시고 또 마다하지 아니하시고, 이미 로마서 6장 12절에 너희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라고 하신 이 말씀에 빗대어서 여전히 끊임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있는 이 죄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마 어느 한 분도 원망하지 않고 하루를 그냥 지내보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또 불안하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원망이 어디서 올까요? 이 원망은 절대로 이 은혜를 보지 못하게 하는 가로막과도 같습니다. 또 이 원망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상황의 휘둘림이라면 감사는 어떨까요? 이 감사는 이 상황의 휘둘림에서 죄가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는 버팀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지금도 끊임없이 이 죄라고 하는 놈이 우리를 작동해서 드러나는 게 원망이고 근심이고 걱정이고 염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도저히 눈치를 채지 못합니다. 틈만 나면 원망이 그냥 나오지 않으세요? <laughs> 저럴 수가 있느냐? 어떻게 저런 일이? 그런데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 속에 원망을 통해서 이루어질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더 무서운 것은 이 원망이라는 것이 많은 생각을 끄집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 생각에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런과 동시에 이 원망을 막아줄 수 있는 유일한 버팀목이 뭡니까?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면 동시에 이 원망과 시비를 막아줄 뿐 아니라 가장 큰 방패이면서 여기에는 큰 힘도 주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불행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떨 때는 불행합니까? 아마 감사하지 못하는 불행보다 더 큰 불행이 있을까? 감사. 우리가 이처럼 많은 용어도 없을 거예요. 근데 이 누구나 그냥 일반적인 감사는 하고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동시에 또 원망하고 또 튀어나오는 게 또 불평이고 모르진 않아요. 자, 이 원망은 사실은 이 상황을 잘 알기 때문에 하는 원망이라면 이보다 더 잘하는 것이 뭘까요? 감사합니다. 자, 분명히 원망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라는 것은요, 원망할 줄 몰라서가 아니라 이 상황만 그대로 보면 원망해야 돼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전체를 보면, 이 전체를 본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떠하냐. 그래서 우리가 이 감춰진 비밀을 살아갈 것이냐, 아니면 상황에 휘둘려서 원망과 또 좌절과 끊임없는 절망 속에 내 인생을 구가할 것이냐, 그것은 내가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상황만 보면은 원망이 맞지만은 전체를 이렇게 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보신다고 생각한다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이 상황에 빠지는 게 원망이다. 그래서 얼마든지 원망할 수밖에 없고 원망하는 게 맞지만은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여기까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너와 나 사이에는 이런 일이 끊임없이 벌어지는 게 맞지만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너와 나 사이를 살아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그 한가운데에 계신 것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한가운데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망하고 통곡하는 이런 일들이 현실이라면 그 다음이 없어요. 어떻게 하실래요? 여러분, 원망과 좌절과 그리고 통곡한 다음에 어떻게 하실래요? 바로 이 본문의 이 나인성 과부의 이 아픔입니다. 그녀는 이 과부로서 하나밖에 없는 좀 하나님과도 준비 없는 아들이 사망을 합니다. 그런데 이 관에 아들을 담고 가는 이 여인의 마음이 통곡과 울부짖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또 그와 함께 합니다. 여러분, 누가 이 울부짖음, 아픔과 통곡을 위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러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도 이를 위로해 줄 수 없고 아무도 이를 해결해 줄 수 없어요. 이 세상 살이가 이렇게 만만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본문에 등장하는 누가복음 7장 11절 17절에 하나님께서 보신 이 여인의 아픔과 울부짖음과 통곡은 이렇습니다. 아들의 죽음을 알고 그리고 관에 담아서 나갈 수밖에 없는데 신 예수님이 관에 손을 대십니다. 찾아주셔서 관이 섰어요. 많은 사람이 지켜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시려고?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때 이 청년이 일어나 앉아 이제 말을 하게 되잖아요. 그대로 이 청년의 살아남을 그대로 그 여인의 품에 안겨줍니다. 조금 전까지 이렇게 원통하고 이렇게 슬프고 비통할 수 없는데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사실은 이게 맞지만은 더 분명한 사실은 어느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는 팩트가 뭘까요? 사망에서 살려내는 것입니다. 죽은 것도 사실이지만 죽은 자를 당당히 살려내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이 사실을 알지 못하면 죄송한데 우린 다 절망이에요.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거부하는 이 현실은 절망 정도가 아니라 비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살아계신 사실을 말합니다. 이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오늘이 아니면 오늘은 아직 온 것은 아니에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 속에 약점이 있어요. 너희 죄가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라는 이 단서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죄가 왕노릇하면요, 걷잡을 수 없어요. 비는 게 없어요. 뭐 끝간데 없이 갑니다. 꼭 이스라엘 백성을 40년 동안 꽉 옥죄한 것이 오늘 우리의 모습과도 흡사해요. 이들은 만날 만나를 먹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 유명한 탁월한 리더자 모세를 앞세워서 목이 마를 때는 물도 뭐 고기 먹고 싶다고 메추라기도 사실 필요한 건 다 주셔서 얼마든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 만한데 전혀 그러지 못해요. 그래서 이 헤매는 시간이 40년 동안 헤맨다는 것은 이보다 더 위대한 복음이 어디 있을까? 오늘 우리 모두를 보게 되면은요, 사실 지정학적으로 한 2주 정도 어린아이 함께 가도 한 20일이면 약속의 땅 준비한 그 하나님의 기름지고 넉넉한 땅에 갑니다. 근데 40년 동안 헤매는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이다. 거역도 뜻이지요. 순종은 뜻이 아닐까요? 한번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 이 40년 동안 끊임없이 그들을 괴롭힌 건 뭡니까? 죄예요, 죄. 이 죄가 근심하게 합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근심은 안 하고 어떻게 사느냐, 이 말도 사실이지만 더 분명한 사실은 근심할 필요가 없어야 합니다. 가능할까요? 이걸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는 말 자체가 어울리지 않는 것은 여러분 근심하는 사람에게 근심하지 말라고 하는 게 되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나 이 근심하는 사람이 근심할 필요가 없으면 근심하지 않습니다. 걱정하는 사람이 걱정할 필요가 없으면 걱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불평하는 사람이 불평할 일이 없으면 불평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명쾌하게 우리에게 불평하게 하지 않을 수 있게 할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불안하지 않아요? 지금 이 시대에 근심하지 않고 이 시대를 살아간다는 거 여러분 어때요? 여기 한 분도 이 근심과 원망과 불평에 자유로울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꽉 쥐고 있는 놈이 누구냐? 이 죄라고 하는 놈이에요. 죄.
그래서 우리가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자꾸 얘기를 하는 것은 너 죄인이다가 아니에요. 지금 죄가 전혀 근심할 필요 없는데 근심하게 합니다. 전혀 불평할 필요가 없는데 불평하게 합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원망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원망하게 한단 말이에요. 방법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이것을 놓고 꽉 쥐고 놓지 않는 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제갈 길로 가지 않습니까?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속고 사는 게 힐링이에요, 힐링. 산에 가서 힐링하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힐링을 하는데 그때는 잠깐 깜빡한 것 같아요. 아무 생각을 차단시키고 하면 그 순간은 좋은데 그 문을 나오는 순간에 오만 가지 생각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집에 도착하기 전에 오만 가지 생각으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또 갖고 살 수밖에 없는 현실이, 이게 사실 아니에요. 더 분명한 사실은 뭘까요? 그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예, 대답도 잘 못하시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여겨 드려야 합니다. 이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근심하는 거예요. 여겨 드리지 못하니까 어때요? 원망이 거침없이 튀어나옵니다. 누가 막아요? 너 때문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말하면 맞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요, 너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너 때문이라고 말하면 그 순간 예수를 나는 포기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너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너나 나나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예수님 때문에 오늘 호흡합니다. 그런데 우리를 속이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너 때문에 내가 평생 고생한다, 널 만나지 않았으면 사기도 안 당하고 다 말돼요. 그러나 깊이 생각해 보면 또 나 때문이다, 내 탓이요, 내 탓이요. 그것도 틀리진 않지만 더 분명한 팩트는 뭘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이유는 오늘 그 살아계신, 살아있는 하나님이십니다. 만약 오늘이 그런 오늘이 아니면 절망할 수밖에 없고요, 통곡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가 인정을 하는 지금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정하려면 뭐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감사하십시오.
왜 우리가 감사해야 할까? 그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그 하나님을 또 아버지라 하나님 부를 수 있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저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배를 타시고 그물에 주무실 때 어때요? 아, 배 제자들이 신나서 노를 젓습니다. 풍랑이 일고 파도가 넘쳐서 이제 파냅니다. 익숙한 습관대로 합니다. 근데 계속 들어오잖아요. 이제 얼마나 바람이 불고 물이 들어왔는지 파산할 지경에 대해서 제자들의 표현을 빌리면 와, 죽게 됐다. 근데 이 사특한 사람들이요, 쥐들이 실컷 해놓고 오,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이런 표현합니다. 아니, 누가 돌아본대요? 안 돌아본대요? 그리고 예수님을 깨우러 가는데 사실을 예수님을 깨우러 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죽으니까 예수님 얼른 일어나라 하는 것이지. 만약에 예수님을 깨우러 간다면 왜 진작에 예수님을 깨우지 않았을까요? 꼭 그렇게 갈 때까지 가고 예수님을 깨워야 맞을까요? 아니면 아, 이 배에 예수님이 함께 타셨으니까 저렇게 바람 일고 좀 심상치 않구나, 아주 머리 잘 돌아가는 요한이 한마디 해도 되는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 어떠냐? 아마 좀 사태가 이상할 때 얼른 예수님 깨워서 예수님 이걸 즐겨야 됩니까? 대처를 해야 됩니까? 하면 예수님 뭐라 그러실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러분, 그 배 예수님이 타셨으면 물이 들어오고 풍랑이 일어나고 죽게 된 것도 사실이지만 예수님이 함께 타신 배는 결코 파산하는 법이 없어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그것도 싫으면 그러면 진작에 어른 얘기도 진작에 깨지. 진작에 흔들어서 예수님, 이 아름다운 항해에 좀 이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대화이어야 하는 것은 지금도 우리는 상당히 고집스럽습니다. 무슨 일을 행할 때요, 내 생각으로 냅다 달려가다 어려움이 있으면 금방 돌변하고 제자들처럼 아, 우리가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든데 안 돌아보냐고 무슨 말을 해야죠. 뭐 보고를 해야죠. 분명한 사실은 풍랑이 일고 바람이 일어서 물이 들어와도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살아계신 하나님 그 배에 함께 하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 엉뚱한 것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빼앗겨 버렸어요. 이것이 원망의 실상이기도 합니다. 온통 이 세상이 흉흉한 일에 우리의 마음들이 어때요? 한시도 우리가 이 불안을 쫓아버릴 수 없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느끼는 그대로입니다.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끊임없이 지금 미사일 쏘아 올리고 지금 한 달에 몇 번씩 쏘아 올리고 그래도 우리 눈 하나 깜짝 않는데 저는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 줄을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거기에 무슨 하나 배치한다 그러니까 갑론을박하고 얘기하고 하는데 참 좀 이해는 안 돼요. 이 얘기를 갑론을박할 가치도 없는 것에 한쪽에서는 미사일 쏴 올리고 있는 겁 없는 겁을 다 주고 또 한쪽에 좀 큰 나라는 거기 편들고 우리는 뭐해요? 아무것도 아니지. 아니면 폭탄 만들 능력이 있든지 대응할 힘이 있든지. 우리가 지난 역사를 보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될까 답이 나오는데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어떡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어떡하겠어요? 수십 년 싸우는데 답은 없네요. 그러나 이 가운데 너와 나 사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이 상황 속에서 정확하게 이 상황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풍랑에 이리저리 휘둘릴 때 두 가지로 정확하게 꿰뚫어 봤지. 어찌 두려워하느냐? 어찌 믿음이 없느냐? 왜 이 말씀을 했을까요? 두려워할 걸 파도인가요? 흉흉한 이 바람과 함께 상황인가요? 마찬가지일까? 지금도 주님이 물어보시면 안 믿으면 몰라도 야, 너 지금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여러분의 두려움의 실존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믿는 믿음의 실체가 뭡니까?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고물의 베개를 베고 주무신 건 아니에요. 왜? 제가 보니까 한 13.5m밖에 안 돼요, 길이가. 근데 12제자와 예수님 13명이 얼마나 떠들고 시끄러웠을 거예요, 로링하고. 그걸 다 들으셨을 거란 말이에요. 다 보고 계셨을 거라고요. 아니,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은 다 보고 듣고 계신 줄을 확신합니다. 나인성 과부의 이 아픔과 이 원통함이 왜 모르시겠냐 그 말이에요. 나인성 과부의 이 원통과 원망이 여기까지라면 살아계신 그 살아계심은 어디일까? 울음과 원망을 누가 그치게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할 수 있을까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이 같이 이 아픔을 나눈다고 이 행렬 속에 관을 메고 갈 수 있을 수 있겠지요. 그러나 누가 이것을 막아서서 아니다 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왜 이렇게 심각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명의 원천이십니다. 지금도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여겨드리지 못하는 이 비극이 오늘 우리의 비극이에요. 만약에 이 비극이 여기서 멈춘다면 우리는 살아계신 이 살아계심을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라진 게 감사예요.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 속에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상황 속의 원망이에요. 그러나 이 원망을 이겨낼 수 있는 핵폭탄과 같은 힘을 가진 것이 감사입니다. 그냥 감사가 아니라 오 하나님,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이 한 가지 사실, 이 사실을 감사하십시오. 이 감사하는 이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이 됩니다. 진정한 감사는 그대로 하나님의 통치를 시작하게 합니다. 하나님으로 하나님 되게 하는 그 통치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감사로부터 어떤 일이든 어떤 상황이든지 그 하나님의 통치가 그 범사에 그대로 임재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되게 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 감사가 우리에게 없어요. 너무 똑똑한 감사예요. 너무 잘하는 유식한 감사예요. 그러지 마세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분이 오늘 무슨 말씀을 하신들, 어떤 표현을 하신들 아멘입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우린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살아계신 그분이라면 청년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이민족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내 자녀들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내 사랑하는 공동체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라.
살아계시기 때문에, 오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근데 어디다 미사일을 쏘아대고 어디다 뭐 어쩌고 저쩌고 잔말이만 하나님의 통치가 통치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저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아요. 우리의 생사의 문제는 그분 손에 달렸거든요. 성하고 쇠하고 망하든지, 여러분 너무 고생 많이 하지 마세요. 사업을 해도 좀 그분과 좀 상의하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배가 다 파선지경 괜히 흔들어 깨우는 주책 떨지 말고 애당초 깨우자고요. 예수님 항해하자 그러셨죠. 그렇게 깨우면 되잖아요. 그래. 근데 저 바람이 왜 불까요? 그 한마디만 하면 주님이 뭐라 그럴까요? 엄청나게 바람을 불 때 주님이 그러실 것 같아요. 제 믿음이에요. 풍랑아 잔잔하라. 그러실 수도 있겠죠. 제 파도가요 죽을 것 같아요. 너도 이하동문 아닐까요? 전 제 믿음이에요. 저도요 정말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할 때 불치의 환자를 놓고 기도할 때 딱 한마디만 해요. 용서하세요. 너는 강건할지어다. 근데 이 사람이 낫더라고요. 얼마나 놀라운 살아계신 현장일까요? 뭐 복잡하게 뭐 서설하지 않아. 이가 어떻게 해서 병들어. 그 뭐가 필요해. 지금 병들어 죽게 생겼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건할지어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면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뭐가 이랬고 저랬고 이래서 아팠고 저래, 물론 다 맞는 얘기지만 몰라서 예수님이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셨겠어요? 문제 많겠지요? 이 청년 아마 문제가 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기록은 없어요. 할 필요가 없겠죠. 왜? 긍휼이니까. 이 여인 다시 울 필요가 없는 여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살아계신 이 감사가 다시 여러분의 생에 시작점이 되시길 축복합니다.